섬기고 있는 한희선 집사입니다. 그래서 저에게 간증을 좀 하라고 하셔서 무엇을 간증을 할까 생각하다가 제가 겪은 남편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참고로 저는 어릴 때부터 시골에서 자라서 저희 동네에 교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교회 마당에서 놀기도 하고, 그래서 늘 교회에서 이렇게 가는 거를 좋아해서 어려서부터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굴곡은 있었지만은 신앙생활을 지금까지 쭉 하고 있었지만, 저희 남편은 신앙생활을 안 했던 사람이고 어릴 때부터 예수라는 예자도 모르고 교회를 가본 적도 없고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저를 만나기 전까지는. 그런데 이 사람이 만나서 우리 남편은 뭐 이렇게 시골에서 뭐 점도 보러 다니고 또 이렇게 저기 뭐야 이렇게 그 저기 뭐야 그 굿도 하고 그랬대요. 20대에는 돈을 벌어갖고 1,000만 원 그 저기 뭐야 이 몸이 굉장히 아팠대요. 그래서 1,000만 원을 들여서 굿도 할 정도로 그렇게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laughs> 사람이었어요. 교회를 정말 몰랐고, 그런데 이근호 이 사람이 이제 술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제가 처음 이렇게 쓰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경험이 없다 보니까 실수도 하고 그런데 이해를 좀 해주세요. <laughs> 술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술을 먹으면은 이렇게 절제가 안 돼요. 그리고 저를 너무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술을 너무 힘들게 해서 제가 이제 늘 기도 제목이었어요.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면서, 아우, 저 사람이 어떻게 하면 술을 안 먹을 수 있을까, 이렇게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는데, 이렇게 술을 먹으면 안 먹을 때는 이 사람이 너무 선한 사람이에요. 사람이 말하자면 남한테 이렇게 피해 주는 것도 싫어하고 또 이렇게 모든 일이 있으면 자기가 먼저 하고 이렇게 선한 사람인데, 술만 먹으면 180도로 딱 틀려져 가지고 좀 사람을 괴롭히는 거예요. 그리고 했던 말도 하고 밤에 잠을 못 자게 하는 거예요. 사람이 이제 제가 그때는 직장 생활을 했는데 사람이 잠을 자야 이렇게 일을 하잖아요. 근데 저를 잠을 못 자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했던 말도 하고 했던 말도 하고 또 이제 옛날에 이제 저러는 잘 모르는데 자기가 이제 기분이 좀 안 좋았다 그러면은 그거를 꼭 하고 담아두는 거예요. 담아두고 이제 술을 먹으면 그게 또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나오면은 저를 갖다 이제 밤새워 이제 했던 말도 하고 말도 거칠게 하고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래서 저는 이제 늘 하나님 앞에 그게 기도 제목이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마음 한쪽에 늘 편안한 날이 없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어느 날 말씀을 이렇게 읽다가, 아, 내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인데 내가 왜 이렇게 있나 하고서 내가 한번 하나님 앞에 정말 사성 결단을 하고 기도를 해야 되겠다. 그리고 40일 저희들이 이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이 있고 이러면 이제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저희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40일을 작정을 하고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동안에는 이제 쭉 기도를 했지만 그렇게 제가 뭐 이렇게 작정을 하고 막 이렇게 하나님 앞에 사성결단으로 이렇게 매달리는 부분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한 번은 내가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 도저히 못 살겠다. 이 사람하고는 이렇게 술을 안 먹으면, 그러고서는 아침에 되면은 그 일을 몰라요. 그 일을 모르고 내가 왜 그랬지? 그러면서 나에게 막 또 빌어요. 빌으면은 저기 아침에는 기억이 하나도 안 난대요. 어제 저녁에 했던 부분들을 기억이 하나도 안 난대요. 그러니까 저는 너무 힘든 거예요. 그 삶이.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앞에 이제 작정 기도를 하고 40일을 작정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중에 어느 날이었어요. 40일이 거의 다 되는 어느 날 기도하는 시간에 제가 목이 너무 마르니까 잠깐만 물 좀 마실게요. 입이 안 돌아가. 이게 40일을 작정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막 기도를 하는 중에 제가 신기한 체험을 하게 됐어요. 갑자기 막 기도를 하는데 그때가 초겨울이었어요. 조금 추운 날씨였어요. 근데 갑자기 어딘가에 모르게 이렇게 제 주위에 아주 이렇게 하얀 그 비행기를 타면 너무 예쁜 그 솜 같은 구름이 있잖아요. 그 구름이 저를 싹 감싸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바람이 막 있어도 눈에 보이진 않잖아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 역력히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구름이 확 이렇게 주위를 탁 싸면서 아주 따뜻하고 포근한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근데 아주 있는 게 생생한 거예요. 그러면서 제 마음속 깊이 세미한 음성이 들려오는 거예요. 저기 뭐야, 사랑하는 내 딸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런 그 마음속 깊은 곳에서 그런 음성이 들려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하는 소리가, 들려오는 그 깊은 소리가, 사랑하는 딸아, 내 남편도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이런 느낌도 확신이 드는 거예요, 제 마음에. 그러면서 하는 그 음성이 또 뭐라고 그러시냐면은, 사랑하는 딸아, 그 아들을 내가 사랑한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네가 섬기는 성전에서 내가 일꾼으로 쓰리라 그래요. 그런 음성이 딱 들리면서 마음에 막 기쁨이 막 샘솟는데 그때는 정말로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현실에 와서 이렇게 보면은 또 이제 오늘 저녁에 또 나를 괴롭힐 거 아니에요. 술을 이렇게 끊지를 못하니까. 그러면서 그 사람도 그 저기 남편 이근호 씨도 이제 제 남편 이름이 이근호 씨예요. <laughs> 이근호 씨도 제가 아침에 막 힘들어하고 이제 막 자기가 그랬던 뭐 집이 헝클어져 있고 막 그런 걸 보면은 자기도 괴로워해요. 내가 왜 그랬지? 그러니까 자기도 나한테 수없이 술을 끊겠다. 이제는 끊겠다. 빌기도 많이 빌고 그랬는데 안 되는 거야. 이게 인간의 힘으로는. 그러면 이 절제를 못 해가지고 막 그 다음 이제 저녁 때만 되면 또 술 친구들이 술을 또 한잔 하자 그러면은 이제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또 먹고 오면은 이제 이게 술을 먹다 보면 제가 이제 하도 술 먹는 사람하고 오래 살다 겪어보니까 1차, 2차 그 경험이 있더라고. 1차를 먹으면은 기분이 좋으니까 그렇게 사람을 안 괴롭혀. 그냥 막 이렇게 기분도 좋게 막 이렇게 하는데 2차가 들어가면 그때부터는 이제 이게 획가닥 돌아가지고 이제 그 말도 막 실수를 하고 나를 괴롭히는 그런 행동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문제는 끊지 이렇게 절제를 못하는 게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놓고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러는데 그 다음에 들려오는 음성이 그래서 이제 제가 아 이제 그때 하나님이 제게 주시는 이게 응답이구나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거 좀 빨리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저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좀 빨리 응답이 이게 빨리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러면서 기도를 끝났는데 너무 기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얼마 후, 그리고 이제 조금 지났는데 어느 날 제가 밖에 갔다 오니까, 나갔다 오니까 방을 문을 열고 딱 들어갔는데 저기 방에서 막 웃음소리가 나는 거예요. 뭐가 그렇게 재밌는지. 그래서 제가 들어가 봤더니 뭐가 그렇게 재밌냐고 그랬더니 일로 와보래. 일로 와봐. 그러더니 저 사람이 목사래. 근데 얼마나 재밌게 강의를 하는지 몰라 한번 들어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보니까는 아 저기 뭐 지금 무슨 뭐 방송에 동치미 프로에 나오는 장경동 목사님이라고 계시죠? 아실 거예요. 장경동 목사님이 이제 칠판에 이렇게 써가면서 이제 설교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이 칠판에 이렇게 써서 하니까 자기는 이제 강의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저거는 강의가 아니고 저기 목사님이 칠판에 써서 이렇게 말씀을 증거하는 거다. 이제 제가 그렇게 했더니 어쨌든 재밌어. 굉장히 재밌네. 이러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그러고 어느 날 이렇게 저희 동네에 이렇게 가다 보니까 포스터가 붙은 거예요. 근데 장경동 목사님이 그 근처에 교회에 부흥회를 온다는 그런 포스터가 붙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느 날 이제 빨리 그날 저녁에 밥을 일찍 해먹고 그래서 저 당신이 좋아하는 그 재밌어하는 그 장경동 목사님이 오늘 여기 가까운 교회에 부흥회 온다는데 우리 그냥 운동 삼아 가보자 그랬더니 그냥 또 이상하게 싫어하지 않고 따라 나서더라고요. 그래서 교회 가본 게 처음 가는 발걸음이었어요. 남편이 처음 교회 가는 거는. 그래서 이제 거기 이틀 동안 저희가 이제 가서 참석을 하고 그 뒤로 이제 이렇게 또 이제 제가 뭐 기도도 하고 이제 좀 남편을 데리고 나오려면 좀 잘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주일날 어느 날 우리 교회에서 이제 총동원 주일을 한다고 그래서 제가 이제 좀 비율을 많이 잘 맞췄어요. 그랬더니 이제 그날 어떻게 어떻게 해서 따라 나왔어요. 그리고 따라 나와서 이제 한 주 나오고 두 주 나오고 한 달 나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어느 날 그러는 거예요. 아유, 저기 목사님 내가 교회 나오니까 어때? 그랬더니까 아유, 목사님이 뭐 나쁜 소리는 안 하네. 저기 뭐야 좋은 소리만 하더라. 그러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저기 뭐야 좋은 소리만 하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나오더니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목사님 예배 드리고 또 나오고 이러니까 이제 목사님 이렇게 말씀을 듣잖아요. 들은데 어느 날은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들으면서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서 목사님이 꼭 자기한테 하는 말만 같대. 꼭 하는 말이 자기가 잘못한 거 있으면 콕콕 집어서 나한테만 하는 소리 같으대요. 그래서 그게 바로 성령께서 주시는 음성이다. 그렇게 이제 이렇게 하고 제가 그랬더니 그때서부터 이제 이렇게 교회를 이제 다니면서 또 이제 지난날 어떨 때는 이제 그런 말도 하더라고요. 아유, 내가 왜 이렇게 지난날에 그렇게 살았는지 요즘에는 이렇게 눈물로 회개할 때도 있대요. 지금은 이제 열심히 이렇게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지금 또 이렇게 이제 저희 가정이 이제 요즘에는 신앙생활을 이제 그 집사의 직분도 받고 또 이제 작은아마 이제 그 봉사도 하고 그러니까는 어떨 때는 저보다 먼저 교회가 가고 싶어가지고 그러고 지금은 이제 40년 동안 끊던 저기 술도 좋아하고 담배도 좋아했는데 40년 동안이나 피웠잖아요. 담배도 술 마시면은 뭐 두 각도 좋고 세 각도 좋고 이런 정도로 피웠는데 그것도 이제 한 끊은 지가 7, 8년 됐어요. 신앙생활하고 한 3, 4년 있다가 다 끊었거든요. 그래서 담배하고 술을 끊으니까 제일 좋은 게 제가 제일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지금은 이렇게 어렵거나 가정에 기도의 제목이 있으면 먼저 저희 손잡고 기도하자 그러고 그래서 이렇게 가정 천국을 이루었어요. 근데 여기에 혹시라도 예수님 아직도 알지 못하고 예수님 믿지 않는 분이 오셨다면은 하나님은 살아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정말로 저희 교회 한번 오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한번 만나보세요. 그러면 저를 만나주신 하나님인데 여러분도 만나주시지 않겠어요?